예시를 나타내는 글도 어렵진 않은데 예시를 나타내는 글은 이제 대놓고 for example이나 for instance로 말하거나 우리 책에는 없지만 만약이란 단어로 나타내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타내니까 글은 그렇게 어렵진 않으므로 모의고사 같은 데는 실은 거의 안 읽고 넘어가도 되지만 이제 학교 시험 같은 경우 좀 다르겠죠. 우선 일 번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문장이 거의 주제 문장이 되어서 음, 우리가 거짓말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거짓말하는 이유가 뭐라고?
자기 자, 자신의
Self-esteem과 흔히 말해서 자신 아니 자존감이 되겠죠. 더 쉽게 말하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것이니까 모르는 사람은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거짓말을 거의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아는 사람들은 자기를 얕볼 수가 있으니까 자신감을 지키기 위해서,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더 얘기를 할 거니까 아는 사람들한테 거짓말을 더 많이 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coughs> 라고 밑에 있는 제니퍼 아고라는 사람이 얘기를 합니다. 어, 명사가 이렇게 번갈아서 나오면 뒤에는 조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 그랬죠.
오 분 안 됐죠?
Conduct란 말은 실험을 하다 정도의 뜻이니까 여자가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가 뭐였다? Reveal.
발표.
That이 항상 중요하다 그랬죠? That 이하를 보면 people 사람들은 아이, even more willing to lie, 더 거짓말을 더 많이 합니다. To 누구한테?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 누구한테 하는 것보다 모르는 사람한테 하는 것보다. <coughs> 자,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모든 걸 다 말해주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이제 뒤에서는 뭘 말하면 되겠어? 예시를 들어서 말하면 되겠죠. 음. According to Argo, 아르고에 따르면 we want to protect our self image, 우리의 self image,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려고 합니다. 어, in the company of others에는 따로 적어야 될 것 같은데 company는 원래는 회사라는 뜻인데 이때는 다른 사람과 같이 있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자, 아르고라는 학자에 따르면 우리는 어, 이미지를 지키려고 하는데 어떤 이미지? 다른 사람과 같이 있을 때 이러면 되겠죠. 회사란 말은 어울리지 않고.
컴마 especially people we care about, 우리가 특히 좋아하는 사람들, 아끼는 사람들, 신경 쓰는 사람들이죠. 명사가 두 개 겹치면 뒤에 있는 조동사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and therefore, 그러므로 우리는 engage deceptive behavior, 계속해서 거짓말, 어, 계속해서 거짓말. 지금 세 번, 네 번 쓰기 좀 어렵겠죠. 그래서 어떻게 말한다? 기만하는 행동이라고 말을 바꾼 겁니다. 그래서 deceptive란 말은 기만하다라는 뜻이고 좀 외우기 어려우면 그 요새 트랜스포머 보면 남을 속이는 나쁜 로보트가 디셉티콘이에요. 어, <laughs> 나만 아는 건가? 네, 그래서 deceptive가 기만하는 행동입니다. If 만약에 뭐 하면 그렇게 기만하는 행동에 참여를 하면 어떠한 목적을 성취시킬 수 있으니까 우리의 이미지를 지킬 수 있다면, 거짓말을 했을 때 우리 이미지를 지킬 수 있다면 당연히 이제 거짓말을 하는 행동에 참여를 하게 되겠죠. In an experiment, 실험에서 participant, 참가자들은 were asked, 질문을 했다, 받았다? 수동태는 해석 잘해야 돼.
바닥.
네, 지- 질문을 받았는데, 요청을 받았는데 whether they would lie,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니까 거짓말 할지 안 할지. about 뭐에 대해서 how much they had paid for new car, 차에 얼- 이제 차를 살 때 얼마를 줬냐, 예, 거짓말 할지 안 할지 물어봤어요. If 만약에 뭐 하면 the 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같은 차를 샀는데 이백 달러를 적게 주고 샀습니다. 그럼 자기는 더 비싸지고 비싸게 주고 샀기 때문에 거짓말을 이제 할지 안 할지 물어봤다는 얘기. 어, 너 되게 싸게 샀다. 나 같은 차인데 왜 나는 더 주고 샀지? 거짓말 할지 안 할지 물어봤는데 result show that, 결과가 나왔죠? Participant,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은 아유 더 많은 거짓말을 합니다. 누구한테? 아까 차를 더 싸게 산 직장 동료한테. 누구보다는? 아예 모르는 사람보다는. And 그리고 to pretend, 뭐라고 뭐뭐인 척 하냐면 they had paid less than they actually had. 자기가 실제로 뭐 한 것보다, 돈을 낸 것보다 더 적게 샀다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기는 바보처럼 보이기 싫으니까 그 셀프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 거짓말 하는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미지가 없으니까요. 지킬 필요가 없으니까 누구한테? 동료한테 거짓말을 더 하게 된다라는 얘기죠.
Reading 일 번은 개인적으로는 예시라기보다는 비교 대조가 더 강하지 않습니까? 부등호가 계속 나오면서. 그래서 거짓말하는 상황이 있는데 어떤 것보다 뒤에 것보다 앞에 것이 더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비교급을 위주로 계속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파란색 부분, 즉 다섯 번째 줄에서 if doing so accomplish that purpose 이 부분 있잖아요. 그죠? 해석을 되게 잘해야겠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그 목적을 달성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지 말고 약간 풀어가지고 거짓말을 하면은 self image를 지킬 수 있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이제 뭐 이렇게 거짓말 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조금 풀어서 하면 되겠다 이 말이죠. 네. 거짓말을 하는 이유죠. Self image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됐고, 이집트는 좀 넘어가고요. 음. 일 번은 어, 병에서 병에서 물을 가득 따라 놓고 거기 조금 덜어가지고 뚜껑에 덜고 그 다음에 스포이드 같은 걸로 한 방울 덜어가지고 우리가 쓸 수 있는 물의 양이 얼마나 작은지를 보여주는 그런 예입니다. 그래서 세 번 정도 과정을 거치는데 첫 번째는 물을 붓고, 두 번째는 뚜껑에다가 따르고, 세 번째는 뚜껑에서 스포이드로 다시 따라가지고 세 번을 보여주는데, 그럼 세 번째 가장 적은 스포이드 한 방울 물의 양이 우리가 쓸 수 있는 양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순수 문제로 내면 좋긴 하죠. 이렇게. 자, pick up an empty one liter soft drink bottle. 생수병 일 리터를 들고 fill it with water, 물로 채워서 and let this, 이 물로 채우는 것이 뭐를 상징하게 하냐면 all the water on earth, 지구의 모든 물을 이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but we can't use all this water, 물을 쓸 수가 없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바닷물은 짜기 때문이죠. Pour water into the cap of the bottle. Bottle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부분이 뚜껑이고 이거를 캡이라고 합니다. 그럼 캡에다가 뭐에다가 뚜껑에다가 이제 물을 또 부으면 되겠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fresh water that is available on our planet 삼십 퍼센트, 여기가 삼 퍼센트 정도가 되고 이것이 뭐다? 우리가 쓸 수 있는 물입니다. 근데 이것도 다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래? 이유는 is locked up in the ice cap or deep underground. 지하수, 암반수라고 하는 것처럼 지하에 있거나 또는 빙하가 있으니까 빙하 밑으로 흐르는 물도 있기 때문에 다 우리가 쓸 수 없어요.
그런 다음에 eyedropper니까 그 눈에 알약 떨어뜨리는 그런 기구를 사서 suck up one tiny drop, 아주 작은 한 방울을 빼가지고 let it fall on the table in front of you, 너 앞에 테이블 위에다가 한 방울 떨어뜨린다 이 말이요. 그래서 그것이 가리키는 것이 또 뭐냐면 all the water our world had to drink. 자, 이제 조동사가 앞에 있는 걸 또 꾸미는 거죠. 그 다음에 번호를 매겨서 마실 수 있는 물, wash, 씻을, 씻을 수 있는 물, 요리할 수 있는 물, 그 다음에 화장실에 뭐 내릴 물, 그 다음에 곡식을 키울 물, 그 다음에 동물들이 마실 물, 이렇게 되겠죠. 이 작은 방울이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작은 방울이 cause so many argument, 굉장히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킵니다. 누가 누구 사이에서? Irrigator는 뭐요? 관개 시설을 할 때 그 관개라는 말이 물을 이렇게 논이나 밭에 댄다는 얘기야. 그래서 노, 논을 논에다가 물을 대는 사람하고 농부들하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And it will probably be the stuff. 어떠한 것이 되냐면 those countries sharing major rivers, 큰 강을 뭐 하는 사람? 공유하는 사람이니까 A의 나라가 이렇게 있고 B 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강이 이렇게 흐르면 공유가 되겠잖아. 그죠? 그러면 물을 얻기 위해서 뭐 할 수도 있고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을 정도로 예, 논쟁이 있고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그러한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물의 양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쓸 수 있는 물의 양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소중하고 물 때문에 싸울 수도 있다는 게 전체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장 빼놓고는 할 게 거의 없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오 번 문장만 잘 보면 된다 이 말이야. 특히 강조 구문. 그다음에 여기는 벌이 사라져가는 이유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뭐 그 중에서도 뭐 어찌되었건 간에 어 뭐 이제 많은 책에서 농약 때문에 그런다고도 하지만 이 책에서는 말 그대로 네, 벌이 없으니까 잡초가 이제 꽃이기 때문에 이제 꽃이 없어지니까 네, 이겁니다. Bee population, 예, 벌의 개체수가 getting smaller nowadays, 줄어듭니다. It's because, 왜냐하면 many experts believe, 전문가들이 믿기에 the bees natural defense, defense는 뭐?
방어,
자기를 보호하는 수단이, 그죠? 방어니까. 그, 그것이 damage 망가졌어요. 뭐 때문에? 꿀이 없어서. The bees no longer. 어, 벌들은 더 이상 have the same number of variety flower. 뭐가 없다?
다양한.
꿀이 없죠.
네.
Because 왜냐하면 we human 우리 인간이 try to neaten up. Neaten up 이란 말은 neat는 깔끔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완전히 깔끔하게 정리를 해버렸기 때문이에요. 어디를? 환경을. 잡초를 치는 것이죠. We have for example 우리는 예를 들어서 planted huge expense. Expense는 뭐? 굉장히 많은 양의 곡물을 without 뭐 하지 않고 뭐 없이 weed 잡초, flower 꽃, 그다음에 border는 경계, 펜스는 울타리니까 원래는 이렇게 논이 있으면 경계를 요즘에는 뭘로 치고 말 그대로 철조망 같은 걸로 칠 텐데 옛날엔 당연히 뭘로? 꽃으로 이렇게 잡초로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이제 다 없어진 겁니다. We maintain, maintain은 뭐? 우린 뭘 유지하냐면 large, 크고 green 초록색의 lawn 잔디밭을 유지하는데 또 뭐 없이? 잡초 없이죠. 그럼 잡초 없다는 말이 계속 나오네. 잡초 없다는 말은 밑줄 쳐봅시다. 환경을 깔끔하게. 됐죠? 잡초 없이. 됐습니까? 잡초가 없는 상태로 자유롭게. 자, 옆에 클로버는 클로버 잎이고 dandelion은 아마 민들레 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Even our roadside 길거리나 park 공원은 reflect 뭐 한다?
반영.
네, 반영하죠. 어떤 것을 반영해? Our desire 우리의 욕망을 반영하는데 어떤 욕망? 잡초가 없이 말끔하고 weed free 잡초가 없는 상태가 있으면 좋겠다는 욕망을 반영합니다. But 하지만 to bees 누구한테는? 벌한테는 green lawn 초록색 잔디 look like desert
사막처럼.
사막처럼 보이게 됩니다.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죠. The diet of bee 다이어트는 다이어트가 아니고 식단이니까 결국에 꿀이 되겠잖아. 그래서 벌의 식단은 어떤 식단은 pollinate. Pollinate는 뭐?
수분.
수분하다가 뭐예요?
그 꽃가루.
그렇죠.
꽃가루 움직이는 것을 보고 네, 수분하더라고 하는데 아주 큰 밭에서 꽃가루를 움직이는 그런 벌의 다이어트 식단은 아마도 부족합니다. 뭐가? 중요한 영양성분이. 네. 부정어가 나와 있는데 이제 그 뭐가 없다? 꽃이 없다? 또는 말끔하다? 잡초가 없다? 잡초에서 자유롭다? 뭐 이런 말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 챙기고, 그럼 부정어를 이제 만들려고 보니까 이제 without이라는 부정어도 있겠지만 또는 프리라는 자유로운 말도 부정어 이라기보다 없다라는 뜻이고 lack이 부족하다는 뜻이니까 예, 푸어라고 해서 안 좋은 또는 영양 상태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잠깐 쉬었다가 합시다.